안녕하세요. 요즘 회사 다니기 싫으시죠? 사실 회사 우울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일하기 싫은 귀차니즘, 회사 우울증 벗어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직장에 다니다 보면 무기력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물론 늘 일이 재미있거나 직장 생활이 즐거울 수는 없는 법이에요. 하지만 무기력해서 업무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면 진짜 그거는 다른 문제거든요. 실제로 직장인 10명 중 7명은 회사 출근만 하면 무기력하고 우울한 회사 우울증에 시달린 경험이 있다고 해요. 취업 관련 사이트 잡코리아가 2017년도 11월 남녀 직장인 910명을 대상으로 회사 우울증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회사 우울증에 시달린 경험이 있느냐는 질문에 예 라고 응답한 응답자는 68.8%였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불안하다는 거죠. 직장인들이 회사 우울증에 시달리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그 중에 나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비전을 원인으로 꼽은 직장인이 58.1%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 외에도 회사에 대한 불확실한 비전 42.5%, 과도한 업무량 25.6%, 업무 성과에 따라 이루어지지 않는 임금 인상 20.8%, 조직에서 모호한 내 위치 20.4% 등 상사와의 관계 16.0%, 회사 생활로 인해 나빠진 건강 상태 12.1%, 업무에 대한 책임감 11.2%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 우울증에 빠진 첫 번째 이유가 자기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전망이었고요. 두 번째가 회사에 대한 불확실한 전망에서 추측할 수 있듯이 많은 직장인들이 불확실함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불확실한 비전이라는 평가는 왜 나온 걸까요? 자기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규모가 작기 때문일까요? 자기의 역량을 잘 키워주지 못하기 때문일까요? 중소기업에 다니는 직장인 중 회사 우울증에 시달린 경험이 있다고 답한 응답자는 70.4%였고요. 외국계 기업은 69.7%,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은 66.7%, 공기업은 47.9% 순이었습니다. 회사의 규모가 작을 때 회사 우울증을 겪는 사람의 비율이 높긴 하지만 비교적 분위기가 자유로운 외국계 기업의 직장인도 무기력과 우울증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직급별로는 주임, 대리급이 76.6%로 가장 높았고 사원급 67.8%, 과차장급 65.6%, 부장 임원급 60.6% 순으로 회사 내 직급이 높을수록 회사 우울증을 겪은 사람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사원 직급에서 대리직급까지 실무를 맡고 있는 직책이 가장 높은 비율로 회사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다는 말이죠. 이것과 관련된 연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런던 대학교에서 진행된 화이트홀 연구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연구는 직원의 급여 수준이 직원들의 건강에 미치는 결과를 1967년도부터 20세에서 64세의 영국 공무원 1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수십 년에 걸쳐서 종단 연구를 했습니다. 그 결과 급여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 비해 심장병으로 사망할 가능성이 2배가 높았어요.
공무원뿐만 아니라 의사, 변호사, 전문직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상대적으로 직급이나 계급이 낮은 사람들이 상사에 비해서 사망할 위험이 높았습니다. 직장 내 다른 사람이 업무를 통제한 결과 자신의 의지대로 일할 수 없을 때 그 사람의 혈압이 더 상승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들은 자기의 업무에 대한 통제권과 선택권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스트레스의 강도라고 하는 게 직장 상사보다 부하 직원이 더 높게 나타났다는 거죠. 즉, 직장 상사가 더 스트레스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직장 상사는 선택권과 통제권을 갖고 있다고 자각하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만 그래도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다. 하지만 부하 직원의 경우 상대적으로 계급이 낮을 경우 통제권과 선택권이 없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가 훨씬 더 강하다라는 것. 그래서 직급이 낮은 사람일수록 스트레스를 더 높게 지각하는 거죠. 직급이 낮은 사람들이 자신의 업무에 관해서 직장 상사의 통제를 많이 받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소득과 스트레스의 연관성은 업무에 대한 통제력이 낮을수록 직급이 낮고 직급이 낮은 직원일수록 소득도 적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입니다. 통제할 수 없다는 믿음이 무기력을 만들게 되는 건데요. 1965년 코넬대학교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실험을 좀 했어요. 한 쌍의 잡종개를 각각 흰색이 칠해진 칸막이로 데려가서 고무로 만든 끈으로 묶어놓은 거예요. 실험을 위해서 연구자들이 무해한 전기 충격을 주기적으로 줬다는 거죠. 한 공간에는 개가 머리를 옆으로 밀면 충격을 멈출 수 있었지만 다른 공간에는 충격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상태로 설계를 했습니다. 전기 충격은 두 마리에게 동시에 가해졌고 전기를 멈출 수 있는 방에 갇힌 개가 옆면을 누르면 두 마리 모두 전기 충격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전기를 멈출 수 있는 개는 곧 전기 충격을 멈출 방법을 인지했습니다. 그렇지만 전기 충격을 멈출 방법이 없었던 개는 겁을 내면서 낑낑거리기 시작했어요. 이 반응은 우울과 불안의 징후로 실험이 끝나도 한동안 지속되었다는 거예요. 이들을 데리고 두 번째 실험이 진행됐습니다. 실험 공간 바닥에는 전기가 흐르고 있었지만 개들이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도록 벽이 낮았어요. 첫 번째 실험에서 옆면을 눌러서 전기 충격을 멈출 수 있었던 통제권을 갖고 있었던 개는요, 벽을 뛰어넘어서 전류를 피하는 요령을 금방 터득했습니다. 하지만 전기 충격을 멈출 수 없었던 개는 벽을 뛰어넘지 못하고 바닥에 웅크리고 낑낑거리면서도 탈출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벽을 뛰어넘는 다른 개를 보면서도 벽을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전기 충격을 멈추지 못하고 결국 벽도 뛰어넘지 못한 개는 학습된 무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할 수 없을 것이라고 느끼는 거죠. 실험 속 개처럼 학습된 무기력 상태에 있는 사람은 좌절의 순간을 극복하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포기합니다.
극복하려고 몇 번 노력해봤지만 결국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사실을 경험했기 때문에 미리 지레짐작하고 포기해버린 거죠. 내일에 대한 희망과 낙관성이 없으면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학습된 무기력을 지속적으로 겪습니다. 무기력감이 지속되면 우울해지고 이것은 또다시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결국 좌절을 극복하기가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좌절은 좌절을 자꾸 부르게 되고 포기는 포기를 자꾸 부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일이나 삶에서 무기력을 느끼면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바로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의 삶에서 도전을 해야 할 때 도전하지 않고 포기하거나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지 않습니다. 강요를 받고 타인의 통제를 받는 사람은 조직 내에서 달성하려고 생각했던 자신의 목표나 포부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거나 무뎌지게 되는 거죠. 타인의 통제를 받는 사람은 스스로 동기를 유발하는 능력을 잃게 돼요. 무기력한 직장인들의 모습은 각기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맡은 업무 자체에 애초부터 흥미를 갖지 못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일이 너무 쉽거나 어렵기 때문에 일에 대한 재미를 느끼지 못하기도 합니다. 상사와의 관계가 안 좋을 때나 단조로운 회사 분위기에 우울증을 느끼기도 하죠. 이렇게 회사에서 무기력하고 우울한 사람들은 퇴근 후에나 주말에는 생생해지기도 하는데요. 주목할 점은 그런 시간에도 회사 우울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회사 밖에 있는 시간을 통해서 삶 전체가 무기력한 게 아니라 특정한 장소, 특정한 상황에서만 귀차니즘 혹은 무기력감을 느낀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 특정한 무언가가 자신의 관심, 흥미 분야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인지한다는 거죠. 결국 직장에서 자신의 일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지고 지루해져서 더 일에 몰입하지 못하게 됩니다. 설문조사 결과들에 비추어서 보면 직급이 높아져서 통제권과 선택권을 갖게 되면 회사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회사에서 느끼는 무력감은 직급이나 회사의 근무 조건과 같은 외부의 요인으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급이 높아졌다고 할지라도 통제할 수 없는 일은요, 세상에 정말로 많고요. 그 우리 직급이 높아진 그분들조차도 그 사람 위에는 리더가 있습니다. 모든 리더는 다 직장 상사가 있어요. 삶에서 겪는 수없이 많은 부정적인 일들을 자기가 통제할 수 없다고 인식하는 사람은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보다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예요. 인간의 무기력과 열정에 영향을 미치는 건 자신이 실제로 갖고 있는 권한이 아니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믿음이자 통제할 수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도 나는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어. 나는 이 상황을 내가 뛰어넘을 수 있어. 나는 이걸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스스로 생각하기만 하고 주장하기만 해도 자기의 건강과 행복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하고 그다지 큰 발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죠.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내일이 희망적이라고 느끼면 더 힘을 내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힘이 바로 내일에 대한 희망이거든요. 희망은 노력의 결과가 좋을 것이라고, 자신의 삶이 원하는 대로 잘 풀릴 것이라고 하는 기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희망이 있을 때 더 노력하고 인내하고 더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회사 우울증에서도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이 영상은 내일에 내가 하겠지 라고 하는 제가 직접 쓴 책에서 발췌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